아침을 여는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마주함에 기쁨과 감사를 감출 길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토록 간절하게 기다렸던 아들 이삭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이삭의 탄생을 소개하는 본문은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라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하여 사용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이 인간의 수고나 노력, 어떠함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만 성취되었음을 강조하여 보여주는 것이죠. 첫 번째, 말씀하신 대로는 사라의 돌보심에 적용되었습니다. 돌보시다 라고 번역된 단어는 방문하다, 보살피다, 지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기 위해 사라를 방문하셨고 보살피셨으며 지키셨습니다. 아브라함에 의해 반복되어 두 번씩이나 다른 나라의 왕들에게 빼앗겼던 사라를 지키신 분, 바로 하나님이시죠.
이어 두 번째, 말씀하신 대로는 사라에게 행하심에 적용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사라는 처음부터 생물학적으로 임신을 할 수 없는 불임이었으며 생리까지 끊어진 상태였기에 자녀에 대하여 어떤 기대도 할 수 없었죠. 이런 사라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이를 이루셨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세 번째, 말씀하신 대로는 사라가 아이를 낳는 시기에 적용되었습니다. 후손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은 아브라함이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날 때부터 주어졌죠. 그러나 이십오 년이 지날 동안 하나님은 후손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상적인 방법인 하갈을 통해 자신들의 소원을 이루고자 하였죠. 그러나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사라를 통해 후손을 낳을 것이다 약속하셨으며 마지막으로 내년 이맘때라고 기한까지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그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 시기는 인간이 원했던 시기가 아닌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에 그 언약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 십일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자연의 법칙처럼 반드시 성취되어짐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남자를 알지 못하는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오셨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떤 소망도 없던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지키시며 보살펴주고 계십니다. 그 놀라운 은총을 기억하며 감사를 고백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